중삼 단원에 들어가면은 얘 그림은 또 얘, 얘 그림 포함해서 뭐 미친 듯이 보게 될 건데, 뭐 최단거리를 구하는 과정이다라고 생각하면 돼. 최단거리. 그러니까 여기서 가장 짧게 되는 경로라는 말이 없으면은 이 문제는 성립 안 돼요. 가장 짧게 된다. 전개도를 펼쳐볼까요? 전개도를 펼치면 부채꼴 나오겠지?
네.
밑면에 반, 원, 밑면 이렇게 있을 텐데 여기 B라고 얘기해 볼게. 그럼 둘러서 다시 접히는 거지? 그럼 여기도 뭐가 될까? 이 점도. 얘가 B면 얘도 뭐가 되는 거야?
비죠.
얘도 B가 되는 거지? 얘 가냐 안 가냐? 근데 이 선이라는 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니? B에서부터 B까지잖아.
A에서부터 B까지.
근데 그게 최단거리지?
네.
그럼 수학에서의 거리라는 건 최단거리를 얘기하는 거고, 그걸 표현하는 방법은 직선으로 표현한 거기 때문에 최단거리는 이렇게 나옵니다.
그치.
어. 그래서 답 몇 번? 이 번.
이 번.
그래서 이런 그림들은 선생님 보고 애들이, 애들 보고 외우라 그래. 내가. 근데 이게 센스 있는 녀석들은요, 일단 이런 것들은, 이런 것들은 최단거리가 아니라는 걸 안단 말이지.
지금 하는 거야?
이게 둥글고 꺾어져 있는 건 어, 그렇기 때문에 탈락 먼저 시켜놓고서 하고, 이거 그림 잠깐만 얘기해 줄게. 얘 입체도형으로 접으면 어떻게 모양이 되냐면 원뿔이 나오잖아. 그래서 가. 가는데 만약에 여기 여기 길이가 같다고 치잖아. 반땡되는 지점이면 이렇게 가서 한 바퀴 돌아서 여기 길이 같게 되는 요 중점, 요, 요 M에 부딪히게 돼요. 그래서 요런 그림이 나오게 됩니다. 요런 그림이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냐? 아, 나중에 또 다른 입체도형 같은 것도 있으니까, 어, 중삼 그림이 나왔네.